우선 첫 번째, 이제 여름이라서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피부 열감을 내려줘야 돼요. 요즘 많은 유튜버분들이 다 피부 열감, 피부 열감, 피부 열감 얘기하잖아요. 피부가 열감이 있는 상태로 하면 스킨케어는 진짜 잘 먹거든요. 왜냐면 건조하니까. 얘가 이미 텅텅 비어있으니까 엄청 잘 빨아들이는데 대신 그대로 다시 다 날아가요. 그래서 꼭 촉촉하고 차갑게 열감을 내려줘야 된단 말이죠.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건 유이크 바이옴 레미디 포어 리셋 쿨링 패드. 이름 너무 길어. 오션님 마켓에서 5통짜리 세트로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이게 2통째 쓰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 시원한 거 당연히 시원하죠. 쿨링 패드니까. 저는 그 무엇보다 이 네모난 패드, 거기다가 이렇게 똑 하고 잘라서 이렇게 인중에도 붙일 수 있고 턱에도 붙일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코까지 이렇게 커버가 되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붙이자마자 차가워 이게 아니라 붙이고 있으면 점점 시원한 게 올라와요. 그래서 떼고 나서도 그 시원한 느낌이 계속 있어요. 이렇게 패드 한번 머리 말리는 동안 붙여놨다고 생각하시고 두들겨서 흡수시켜줄게요. 다음, 여름에도 겨울에도 빠질 수 없는 저의 필수템, 이 플로라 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 이걸 한번 쭉 반대쪽 볼도 쭉 짜주고, 이거 지금 제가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보이시나요? 요만큼 남았어요. 얘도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 그리고 제가 요즘 너무 잘 쓰는 크림, 짠! 요거는 샘플이긴 하거든요. 마몽드 플로라 글로우 로즈 스무딩 크림. 올영 세일 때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어서 못 샀어요. 이거를 제가 예전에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미니 사이즈를 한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진짜 이거 두 개 세트로 쓰면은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아지면서 그 피부 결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여름에는 이거 하나면은 적당한 수분감과 적당한 유분기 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자, 스킨케어는 겨울보다는 훨씬 가벼워졌죠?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요즘 제가 빠진 선크림 셀퓨전씨 잡티 토닝 선스크린, 요거 아주 요물입니다. 요거를 쓱 충분히 짜주세요. 그리고 두들겨서 이마랑 이렇게 나눠 발라. 원래 제가 토닝? 어머, 에반데? <laughs> 톤업 선크림만 쓰면 좁쌀 같은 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얘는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물론 눈은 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가에는 잘 바르지 않는 편이에요.
이렇게 톤업을 한번 싹 해주는 이유는 여름이라서 열감도 올라오고 유분기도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처럼 피부톤 밝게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darkening이 올 수 있어요. 그거를 이제 이 선크림 단계에서 한번 잡아주는 거죠. 목은 마지막에 톤업 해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최대한 얇게 밀착될 수 있게 저는 손을 한 번씩 그 단계가 끝날 때마다 한 번씩 닦아줘요. 그래야 손에 남아있는 다른 스킨케어 성분들 때문에 밀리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다음은 다크서클만 가려줄게요. 다크서클은 제가 맨날 쓰는 앤디얼. 얘도 지속력이 참 좋은 픽싱이 잘 되는 그런 컨실러 펜슬이라서 여러분 진짜 이건 제 찐템인 거 아시죠? 차이를 보세요, 이거. 이렇게나 차이가 큰데 이거 어떻게 안 써? 그리고 사용하기도 너무 편해요. 그냥 제일 어두운 부분에 쭉쭉 그은 다음에 손으로 토토토토토. 근데 이게 퍼프로 하는 것보다는 손에 온기로 블렌딩이 좀 더 잘 돼가지고 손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대신 너무 뭉개서 누르듯이 세게 하지 마시고 진짜 토토토토토 다크만 가볍게 가려주고 저의 가장 중요한 베이스 꿀조합! 짠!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체이싱 래빗 올어바웃 글로우 커버 크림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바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요 지베르니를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를 건데 이건 색깔 때문이에요. 21호 라이트 베이지랑 17호 포슬린을 먼저 섞어줄게요. 한 펌프 먼저 짜주고 얘가 21호, 얘가 17호. 똑같이 얘네 한 펌프 짰던 양 있죠? 지베르니 2대 체이싱 래빗 1 비율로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짜주고 저는 이 더운 여름날은 액체, 리퀴드 타입 제품들을 브러쉬로 쓰면은 그 브러쉬가 너무 찝찝해가지고 간편하게 이 스파츌라 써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묻힌 다음에 얇게 볼따구 전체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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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고 제가 요즘 아주 좋아하는 퍼프예요. 요 필리밀리 퍼프, 요 호돌호돌한 친구가 있거든요. 두 개가 같이 들어있는데 진짜 요 쫀쫀하고 되게 얇고 말랑말랑하단 말이에요. 얘가 진짜 얇게 밀착을 굉장히 잘 시켜줘요. 쫀득하게. 그래서 요 퍼프 진짜 추천합니다. 제가 아침에 이걸로 화장을 이렇게 하고 점심에 밥도 먹고 또 중간에 제가 또 교육을 들으러 가는 게 있어요. 그것도 한 4시간 듣고 집에 와서 또 저녁 먹고 운동. 제가 요즘 헬스장 GX에 있는 댄스 수업에 아주 꽂혀가지고 그걸 굉장히 열심히 가고 있거든요. 땀이 진짜 많이 나요. 그리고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성격이, 아니? 성격? 체질? 이기 때문에 더 열이 많이 오른단 말이죠. 그걸 다 하고 와서도 피부가 오히려 너무 윤기 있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얇게 한 겹 싹 깔아줬고 다음 치트키. 짠! 요 더샘 컨실러 브라이트너 발라서 좀 더 화사하게 피부를 정리해줄 거예요. 요 입구에서 요 꼬다리 부분을 한번 쓱 쓸어서 정리를 하고 여기 앞볼, 그리고 코끝, 콧대, 이마, 여기 저의 불독살, 움푹 꺼진 요 부분 이렇게 밝혀줄게요. 제가 다른 요즘 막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진짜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거랑도 섞어서 써서 해봤는데 진짜 이게 최고예요. 지베르니 조합이 최고예요. 물론 이 더샘 컨실러가 그 지속력을 잡아주는 거는 최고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밝고 이 도톰하고 이렇게 픽싱 잘 되는 애를 건성은 전체에 바를 수 없어요. 근데 딱 지베르니 파운데이션 원래 밀착력 좋고 커버력 좋고 지속력 좋기로 유명했잖아요. 제가 원래 대학교 때 처음 나왔을 때부터 썼거든요. 그 투명한 유리병에 하얀 네모로 돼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한 두 통, 세 통 막 이렇게 썼는데 확실히 결국 여름이나 지속력을 챙겨야 할 때는 지베르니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이거 쿠션도 진짜 좋거든요. 밀착을 시켜놓고 경계만 살짝 풀어주듯이 제가 원래 피부톤보다 밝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토시오 같을 수 있어요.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 해주고 여기서 끝 아님. 요즘 또 저 꽂힌 블러셔가 있는데 이게 이 블러셔가 컨실러 타입이에요. 그래서 지금 딱 베이스 단계에 같이 발라주면 훨씬 뽀용하면서 지속력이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블러셔이기 때문에 지금 같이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두 컬러 섞어서 발라줄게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블러셔 피치슈랑 캄로즈. 이건 둘 다 뽀송한 타입입니다. 피치슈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치슈가 이런 살구빛 컬러거든요. 진짜 맑고 여릿한 살구. 피부 색깔이랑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왜 이렇게 손바닥만 노랗니? 그럼 이제 캄로즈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로즈빛 블러셔. 이게 딱 마르면은 픽싱이 딱 돼가지고 아주 지속력이 좋습니다. 일단 피치슈 먼저 조금 넓게 깔아주고 제가 저번 이 바로 전 영상에서는 절대 이런 리퀴드 블러셔를 이렇게 냅다 얼굴에 콕콕 찍어 바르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얘는 컨실러 제형이라서 벗겨짐이 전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바르셔도 돼요. 그래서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노베브 퍼프로 블렌딩 해줄게요. 그냥 은은하게 베이스 살짝 얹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코끝까지 밀착을 잘 시켜주시고요. 캄로즈! 이게 제 최애입니다. 그냥 너무 예뻐요. 조금 더 좁은 영역에 톡톡 발라줄게요. 이 캄로즈가 은근 발색이 진하더라고요.
발색 진짜 잘 되죠? 오늘은 제가 웜 톤의 옷을 입을 거라서 이 웜 톤 컬러들로 해줄게요. 저는 블러셔를 넓게 바르는 걸 좋아해서 넓게 발랐지만 다른 분들은 너무 넓어지지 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파운데이션 발랐던 퍼프로 한번 블렌딩. 저는 쉐딩도 리퀴드를 먼저 잡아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시울림 리퀴드 쉐딩을 발라줄게요. 그냥 요즘은 이 퍼프로 블렌딩 해주고 있어요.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걸 세척도 안 해도 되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빠르게 쌍테를 붙이고 올게요. 자, 이렇게 쌍테까지 붙이고 와줬고 이제 파우더를 해서 고정을 시켜줘야겠죠? 눈에 낀 거 없는지 확인해주고 요 바닐라코에서 퓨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팩트, 요 원래 하얀 거 있죠? 요 파우더 유명했던 그 팩트? 요게 블루랑 연보라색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블루 컬러를 구매해봤어요. 퍼프도 똑같이 블루야. 퍼프에 묻혀서, 퍼프에 이렇게 이렇게 묻혀서 손바닥에 양 조절해주고 눈가에 먼저 톡톡톡 올려줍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묻혀서 이번엔 이마. 저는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토독토독토독 살짝 구워주듯이 해주고 또 한 번 더 묻혀서 이 모양을 만들고 여기 코부터, 코 벽부터 이 앞볼까지만, 이 나비존까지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코볼 사이, 코 끼이는 부분 여기를 꼭 해주세요. 그 인중이 빛이 나면 안 예뻐요. 그 인중이 튀어나온 부분만 빛이 나는 건 괜찮은데 인중이 전체적으로 번득거리는 거는 하나도 안 예뻐요. 그래서 꼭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턱 부분 쉐딩 들어가야 되니까 같이 파우더 얹어줍니다. 이 쉐딩 들어갈 부분. 그러면 거의 여기 요 지금 광 나고 있는 요 볼따구 있죠? 여기 빼고는 다 파우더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지속력 쩌는, 지속력 개미친 것, 여름철 지속력 대박인 베이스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요 이목구비를 얼른 창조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메이크업은 끝났는데 저 지금 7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 메이크업 완성샷은 나갔다 와서 찍을게요. 일단은 피부. 여러분, 지속력 보시죠. 아까 제가 화장을 한 시간이 8시였거든요. 아까 시간을 안 보여드렸구나. 8시예요. 믿어주세요. <laughs> 지금 시간은 이렇게 9시 46분. 거의 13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네요. 이렇게 오래됐을 줄은 몰랐는데. 자, 13시간 정도 지난 피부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올라오긴 했어요. 그리고 제가 방금 세차를 하고 와가지고 엄청 찝찝했던 그 습하고 벌레 엄청 많고 덥고 막 물 뿌리고 그랬던 상태였단 말이에요. 반짝반짝은 한데 그냥 기름이 좀 올라왔다 싶은 정도고 되게 무너졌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진짜 정확히 수정을 여기 입 주변만 했거든요. 밥 먹고 양치하고 입술 다시 바르기. 그리고 이 정도는 이렇게 퍼프로 누르기만 해줘도 여기 지금 한번 보세요. 아무것도 안 묻혔어요. 그냥 퍼프로 누르기만 해줘도 유분기 싹 사라지는 거 보이죠? 그냥 막 퍼프도 없다. 그럼 그냥 카페에 있는 그 티슈 있죠? 그걸로 한번 싹 문지르면 안 되고 그냥 꼭 한번 이렇게 눌러주기만 해도 이렇게 뽀송하게 아주 예쁘게 피부 메이크업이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너무 완벽하게 유지되지 않았나요? 이 꿀조합 이렇게 한번 꼭 써보세요. 얘 베이스 톤업 한번 시켜주고 요 지베르니 2, 얘 1 해가지고 섞어서 한 번만 써보세요. 진짜로. 오늘 최고 기온이 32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이 정도면 아주 선방하지 않았나요? 여러분들도 꼭 이 조합 한번 써보세요.